주식회사 금비, 삼화왕관, 금비 화장품은 시대를 앞서가는 뚜렷한 비전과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도전 정신으로 각 업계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누구보다 탄탄한 기업으로 성장해왔고 오늘 창립 50주년을 맞았습니다. 대한민국 용기 문화의 발전을 위해 우리는 항상 최초가 되어야 했고 최고가 되어야 했으며 어떤 타협도 하지 않았습니다. 최고의 유리병을 대한민국과 해외에 공급하는 금비. 우리의 중심에는 금비가 있습니다. 금비는 유리 제조업체로서 지난 50년간 오직 유리병만을 생산해온 전문 기업입니다. 경량화, NNPB 프로세스, 멀티갑 시스템, oxy-fuel 연소 등 첨단 기술력을 보유해 업계 최고의 생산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기업으로 유리 재활용 및 재선별 설비를 통해 에너지 절약 활동에 앞장서고 디녹스 등 대기 수질 청정화 설비 구축으로 온실가스 및 오염물질 배출 최소화에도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 중심의 기술 개발과 품질 향상만을 바라보고 달려온 금비는 앞으로도 국내 유리업계를 선도하며 사회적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명실상부한 최고의 유리 제품을 만들도록 혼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는 곧 대한민국 병마개의 역사, 삼화왕관. 대한민국 최초의 병마개 제조회사인 삼화왕관은 1965년 창립 이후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으로 병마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2010년 11월 금비와 한 식구가 된 이후로 신규 생산 라인의 증설, 최신식 설비 교체, 생산 라인의 효율적인 레이아웃 변경 등 신속하고 과감한 투자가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생산 현장의 자발적인 개선 활동뿐 아니라 기술개발연구소의 R&D 역량이 더해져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모습을 갖춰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연간 약 60억 개의 병마개를 국내 및 세계 20여 개국에 공급하는 등 단기간에 과거와는 차별화된 성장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지속적이고 끊임없는 투자와 연구 개발을 통해 고객에게 봉사하고 높은 경쟁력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할 것입니다.
화장품 유통시장에 새로운 변화를 일으킨 금비 화장품. 금비 화장품은 국내 1위 브랜드인 불가리 및 고급 niche 브랜드로 명품 향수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최초로 유기농 화장품 멀티샵 온뜨레를 운영하여 소비자에게 최고 품질의 친환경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금비가 존재하는 이유는 여러분의 땀과 노력 덕분입니다. 이제 우리는 앞으로의 50년을 향한 새로운 발걸음을 내디디려 합니다. 그 시간은 우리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기나긴 여정이 될 것입니다. 고객의 믿음과 신뢰를 지키기 위해 지난 50년간 늘 그래왔던 것처럼 우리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오직 최고의 품질만을 추구한 금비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모든 것을 아우르는 금비의 새로운 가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